내 팔 잡아.
니 어디 여기?
아니, 여기 이렇게 잡지 말고.
어디?
아니 아니, 그냥 내가 하는 거 봐봐.
여기? <laughs> 네가 네가 걸린 것 같은데?
아니, 엄마 좀 비켜. 아니,
이거 아니야?
엄마가 쪼르기 들어간 건데 이거면?
<laughs> 이거 아니야?
탭이라고 탭.
아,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내가 보여줄게.
야, 엄마한테 안발을 걸어보라니까?
네가 나한테 안 말 걸어.
야, 그
아니, 엄마가 먼저 해봐.
내가 할까?
엄마 너무 안 돼.
내가 할까?
어떻게?
아, 일단 여기 이렇게 나 방금 나처럼.
어. 이렇게 해서
아니, 손을 여기에 대.
야, 헤비급이란 게
이렇게.
그리고 좀 오케이 됐고, 그리고 여기 아, 이 팔 좀 팔 이렇게 하고.
어. 어.
못 빠져나간다?
어떻게?
못 빠져나간다? 이게 은호야, 일본 스모 선수를 누르기야, 누르기. 체중으로 누르는.
아니, 엄마 너무 높아.
좀 호응 좀 해줘봐라 좀.
야, 나 아니, 내가 다시 해보자.
야, 은호 너 나랑 해보자.
다시 다시. 아니 아니, 이제 엄마 다시 해보자.
빨리 호응 좀 해줘봐라.
다시 이렇게?
아니, 네가 왜 위에 누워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약간 이렇게 아니 아니 애가 진 게 아니라.
은호야, 그냥 옆으로 딱 동작 들어가 바로.
<laughs> 자, 이렇게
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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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옆으로 동작 들어가니까 딱 삐져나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드하고 한쪽 내려.
<laughs> 한쪽 어딜 내려?
시작. Ready.
한쪽 그냥 내리고 싶은 대로 내려.
Ready go.
아니, 거기 말고.
아니, 손을 내리라는 거잖아.
아니, 그거 아닌데?
아니
야, 그냥 옆으로 가, 은호야.
어떻게 손 이거?
아니, 그냥
내 몸을 가 아니면 뭘 가?
이쪽으로 내리고 싶으면 이쪽 한 발을 내려.
아, 이렇게?
아니, 좀 더 살짝 올려.
아, 이렇게?
어, 아니, 그렇게 올려.
아, 어떻게?
땅바닥에 그냥 이렇게 다리게.
이렇게 아, 아 이렇게.
그리고 그 내 볼 있잖아.
자,
니 볼?
어, 내 볼을
어, 여기?
때려 싸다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 엄마가 이쪽 손으로 하면 나 이쪽으로 밀어.
아, 이쪽 손으로. 이렇게.
시작.
아니 아니, 손은 그렇게 그냥 이쪽으로 이렇게 잠깐.
아, 이렇게? 어.
시작.
아니, 뭐지, 뭔가 이상한데. 그냥 이쪽 손으로 해.
뭔데 이게? 이렇게?
아니, 이쪽 손은 그냥 여기로.
이렇게?
어, 하고 그리고 엄마가 돌면서 이쪽으로 돌면서 이쪽 발을 내
어. 어.
뭘 꺾는 거야?
머리에 대면서 꽉 하는 거야.
야, 은호야, 가르쳐주지 말고 네가 걸라고 엄마한테.
아, 이렇게 돌 이렇게.
야, 너 나랑 해보자. 나랑 해보자.
아니, 중요한 거는
야, 네가 엄마한테 안발을 걸어보라고.
그래, 내한테 걸라고 은호야.
해봐.
저기 자꾸 가르쳐줄라 그래.
해봐. 엄마가 아.
아니, 은호야, 은호야. 그게 아니라 엄마한테 걸어봐, 네가 기술을.
걸었잖아. 그런데 엄마가 기술이 지금 저한테.
은하야, 누가 공격이야?
누나한테 건다는 거 아니야, 지금?
누가 공격수야? 너가 공격인데 네가.
어, 누난 만두소야.
은지야, 은지야, 네가 탭해야 돼.
아, 그래?
어. 아.
좌우 이렇게 지금 이쪽.
어.
야, 엉덩이 계속 움직여줘야지.
준비 시작.
아니 아니, 누나 고개 힘주지 마.
아, 은지야 힘주지 말래.
시작.
오, <laughs> 은지야, 탭해, 탭해. 아.